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부원장 김완규입니다. 오늘은 신학과 국제정세 시리즈 사 편으로 파티마에서 성모님께 주신 둘째 메시지 중 마지막 부분과 세 번째 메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성모님께 주신 둘째 메시지의 마지막 부분은 공산주의 종주국인 소련의 붕괴입니다. 성모님께서는 둘째 메시지 마지막에 결국에는 티없는 내 성심이 승리할 것이다. 교황은 러시아를 내 티없는 성심이 봉헌할 것이고 러시아는 회개하게 되고 세상의 평화가 시대에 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모님의 이 말씀은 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교황 요한바오로 이 세 성하께서 성 베드로 대성전에서 러시아를 성모 성심에 봉헌하였고 봉헌이 이루어진 지 일 년 후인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십일 소련에서 미하일 고르바초프가 공산당 서기장이자 대통령으로 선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소련의 새로운 지도자가 된 미하일 고르바초프는 페레스트로이카라는 경제개혁정책과 정치개방정책인 글라스노스트를 추진함으로써 소련 공산주의 체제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이십오일 소련 대통령 미하일 고르바초프가 대통령 사임하고 그 다음 날인 십이월 이십육일 소련 최고회의가 독립국가연합 창설과 함께 소련의 해체를 선포함으로써 성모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이십 세기 후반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 세력이 대립받던 냉전시대가 공식적으로 완전히 막을 내렸고 탈냉전이라는 평화시대가 왔습니다. 이러한 성모님의 계시가 이루어진 것은 하나님 뜻에 충실한 두 지도자의 거룩한 동맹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거룩한 동맹에 의한 소련의 붕괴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이 차 대전이 끝난 후 소련은 동유럽, 아시아 등 전 세계 공산화를 적극 추진해 나갔고 미국이 이를 견제해 나감으로써 세계는 소련 주도 공산진영과 미국 주도 자유민주주의 진영 간 냉전시대가 개막되었습니다. 이 차 대전 종식 이후 삼십오 년 넘게 지속되어온 미소냉전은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십육일 폴란드 추기경 카롤유제프 보이티아가 제이백육십사 대 교황으로 선출되고 천구백팔십 년 십일월 사일 미국 대선에서 공화당 후보인 로널드 레이건이 제사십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면서 변화를 맞이하기 시작했습니다. 폴란드 추기경 카롤유제프 보이티아가 교황으로 선출된 것은 사백오십오 년 만에 이탈리아 사람이 아닌 다른 나라 사람인 그것도 소련의 통제를 받던 공산주의 국가인 폴란드 출신이 선출되었다는 점에서 세계를 놀라게 했으며 특히 소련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당시 소련 케이지비 의장이었던 유리 안드로포프는 주 바르샤바 케이지비 거점장인 바딤 파브로프에게 전화를 걸어 어떻게 사회주의 국가 주민이 교황으로 선출될 수 있도록 놔두었는지를 물으면서 그 배경을 분석하여 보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그 바딤 파브로프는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이 철저한 반공주의라고 보고했고 보리스 아르스토포프 주 폴란드 러시아 대사도 신임 교황이 맹렬한 반공주의자라고 보고했습니다.
이에 유리 안드로포프는 당 정치국 회의에서 교황으로 인해 소련에 상당히 어려운 일이 닥칠 것이라고 경고함으로써 향후 체제에 위험이 닥칠 것을 예감했습니다. 요한바오로 이 세 교황은 폴란드 성인 스타니슬라우 순교 구백 주년 기념일을 맞이하여 천구백칠십구 년 유월 일일부터 십일일까지 교황이 된 지 처음으로 고국을 방문했습니다. 교황의 방문에 폴란드인들은 구름처럼 몰려들어 환영하였고 교황이 집전하는 야외미사는 인산인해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교황은 가는 곳마다 폴란드인들에게 하나님 주신 거부할 수 없는 천부 인권을 강조하고 인간의 존엄을 위한 투쟁을 두려워하지 말라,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고 선언함으로써 공산체제에서 억압받는 폴란드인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줬습니다. 특히 폴란드 방문 마지막 미사에서 폴란드 독립이 없는 유럽은 지도상에서 존재할 수 없다고 말함으로써 소련의 통제를 받는 위성국가인 폴란드에게는 용기를, 소련에게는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교황의 고국 방문은 특히 폴란드 노동자들에게 큰 용기와 힘을 주었고 이에 따라 천구백팔십 년 구월 십칠일 그단스크 조선소 노동자였던 레흐 바웬사의 주도로 공산국가에서 최초 자유노조연대인 솔리데리티가 탄생했습니다. 이후 솔리데리티는 활동 범위를 자유노조 활동 등 단순 노동투쟁에서 그치지 않고 카톨릭교회와 연계하여 비폭력 반소련 운동으로까지 확장시켜 나갔습니다. 이에 폴란드 공산정권은 솔리데리티를 불법단체로 규정하고 수천 명을 투옥하는 등 탄압을 해나갔으나 교황 요한바오로 이 세는 계속해서 솔리데리티와 폴란드 국민들을 지원해 나갔습니다. 이러한 교황 요한바오로 이 세 지원과 격려로 솔리데리티를 중심하는 자유화 운동에 대규모 국민이 참여하면서 정부가 통제할 범위를 벗어나자 폴란드 정부는 천구백팔십 년 십일월 십일 솔리데리티를 공식 인정했습니다. 이로써 교황의 영향력이 엄청나다는 것이 입증되자 헝가리, 체코슬로바키아 등 중부 유럽 공산국가들까지 카톨릭을 통한 자유화 바람이 슬슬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미국에서는 천구백팔십 년 십일월 사일 대선에서 공화당 후보인 로널드 레이건이 현직 대통령인 지미 카터를 꺾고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 환상적 평화주의자인 지미 카터는 소련에게 화해하고 평화롭게 지낸다는 데탕트 유화 정책을 전개했으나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소련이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함으로써 뒤통수를 맞는 챔벌린 함정에 빠졌었습니다. 이러한 카터를 물리치고 대통령에 당선된 레이건은 독실한 침례교 신자로서 철저한 반공주의자였습니다. 특히 레이건은 천구백칠십구 년 유월 교황 요한바오로 이 세의 폴란드 방문을 티비를 통해 보면서 눈물을 흘릴 정도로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레이건은 교황 요한바오로 이 세의 폴란드 방문이 동유럽의 공산주의에 큰 위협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고 교황 요한바오로 이 세가 세계를 변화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레이건은 대선 과정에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교황 요한바오로 이 세의 폴란드 방문을 이야기하곤 하였습니다. 레이건은 평소에 독립전쟁 당시 미국의 독립을 이론적으로 뒷받침한 토마스 페인의 미국은 세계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어록을 매우 좋아했는데 대통령에 당선되어 취임 선서를 할 때 내 이름으로 불리는 내 백성은 머리를 숙이고 기도하며 나를 찾고 나쁜 길에서 돌아서야 한다.
그리하면 나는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용서해주고 그가 사는 땅에 다시 생명을 주리라고 적힌 성경 역대기하 칠 장 십사 절을 펼쳐놓고 그 위에 손을 얹고 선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선서가 끝난 뒤 일부에서 믿고 있는 것처럼 우리 미국이 쇠락으로 갈 운명이라고 믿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국가 부활의 시대를 시작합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토마스 페인 어록과 역대기하 칠 장 십사 절 그리고 레이건 언급에서 나타난 레이건의 비전은 미국을 단지 대내 위기에서 건져낼 뿐만 아니라 무신론의 공산주의와 카터와 포드 닉슨이 추진했던 데이탕스라는 끔찍한 이념에서 세계를 구해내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비전에 따라 레이건 대통령은 공산주의 분쇄를 적극 추진해 나갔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천구백팔십일 년 삼월 이십일 레이건 대통령은 총격을 받았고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 역시 오월 십삼일에 바티칸 베드로 광장에서 터키 총리의 쏜 총에 맞는 등 두 사람 모두 암살 공격을 받았으나 모두 살아남았습니다. 이러한 암살 시도가 있은 후 레이건 대통령은 천구백팔십이 년 유월 칠일 로마 교황청을 방문하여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과 바티칸 도서관에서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 이 회담에서 레이건 대통령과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은 공산 제국의 해체를 위한 비밀 활동을 벌이기로 합의했습니다. 이 회담에 참석한 백악관 안보보좌관 리차드 알렌은 후에 이 회담은 역대 위대한 비밀 동맹 중 하나였다고 술회했습니다. 레이건 대통령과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은 이 차 대전 종전 후 질서를 주장한 얄타 체제 거부와 폴란드를 자유롭고 비공산국가로 만드는 것이 소련의 심장을 겨누는 단도가 될 것이라는 데 공감하고 폴란드 자유노조 지원을 통해 폴란드 정부를 자유와 민주화시켜 폴란드를 소련의 위성국가에서 탈퇴시키는 데 초점을 두고 비밀 공작을 추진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특히 이 회담에서 레이건 대통령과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 모두 암살 시도에서 살아났다는 점에서 하나님이 특별한 목적을 위해 우리를 살려주셨으며 정의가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데 의견을 같이하고 그 특별한 목적은 소련을 분쇄하고 소련 장방 너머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것이었는데 공감하였습니다. 의기투합한 레이건 대통령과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은 이후에도 십오 회에 걸친 비밀 회동을 통해 폴란드 민주화를 통한 소련 공산주의 붕괴를 목표로 공동 비밀 공작을 적극 추진해 나갔습니다. 미국 씨아이에이는 소련 경제를 붕괴시키고 소련과 소련의 위성 국가들인 바르샤바 조약국들 간 유대를 차단하며 소련 내 개혁이 일어나도록 하기 위한 다섯 개 전략을 수립하여 이를 적극 추진해 나갔습니다. 그 다섯 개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전략방위 구상, 즉 에스디아이로 소련과 구미 경쟁을 일으켜 소련의 경제력을 소실시키는 것. 둘째, 폴란드, 헝가리, 체코슬로바키아 내 개혁 운동을 고무시키기 위한 비밀 공작 전개. 셋째, 바르샤바 조약국들에게 인권 보호와 정치 및 자유시장 개혁 의지를 북돋아주기 위한 재정적 지원 제공. 넷째, 소련 경제를 고립시키고 일본과 서방의 기술로 소련 유입을 차단하며 소련 화폐가 국제 규칙 통화로 되는 것을 차단하는 것.
마지막으로 라디오 자유, 미국의 소리, 라디오 자유유럽 등 언론 매체들을 통해 동유럽인들에게 자유세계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 등이었습니다. 레이건 대통령은 씨아이에이에게 공작활동을 요한바오로 이 세 교황에게 보고하라고 지시했고, 이에 따라 처음에는 케이시 CIA 국장이 수시로 교황에게 보고했으나 나중에는 월터 CIA 차장이 정기적으로 보고하였습니다. 교황은 보고를 받은 후 자기 의견을 말했고 수시로 자신의 생각과 뜻을 편지나 구두로 직접 레이건에 전달했습니다. 또한 교황은 카톨릭 교회 채널을 통해 반세에 대한 조언과 미국의 지원이 직접 폴란드 국민들에게 전달되도록 하는 등 폴란드 민주화운동 지원과 씨아이에이의 공작활동을 지원해 나갔습니다. 이와 같이 레이건 대통령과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은 긴밀한 협력을 통해 폴란드 민주화와 소련 붕괴 공작을 합동으로 추진해 나갔습니다. 맨 처음 레이건 대통령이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과 소련 붕괴 정책을 추진해 나갈 뜻을 참모들에게 밝히자 헤이그 당시 국무장관, 벨브리지 상무장관, 베이커 백악관 비서실장 등은 말이나 되는 소리냐면서 회의를 표하면서 비현실적이라는 의견을 내놓았고, 당시 부통령이었던 아버지 부시 부통령은 입을 다문 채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레이건 대통령은 참모들의 부정적 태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정책을 강력 추진해 나왔고, 이러한 레이건 대통령의 강력한 반공조언은 천구백팔십삼 년 삼월 팔일 플로리다 올랜도에서 열린 복음주의 교회연합 제사십일 차 총회 연설에서 소련을 악의 제국으로 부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레이건 대통령의 소련 붕괴 정책을 수행하던 CIA 직원들과 정부 관료들은 시간 지나면서 레이건 대통령의 열정과 단호한 의지에 감탄하여 레이건 대통령을 전폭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케이시 CIA 국장과 헤이그 국무장관 등은 미국과 바티칸의 관계를 교황의 도덕적 힘과 교육의 가르침, 그리고 미국의 민주주의와 열렬한 반공주의와 결합한 홀리 얼라이언스, 즉 거룩한 동맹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러한 거룩한 동맹의 적극적인 폴란드 민주화와 소련 공산제국 붕괴 공작은 드디어 천구백팔십구 년 사월 오일 야루젤스키 정권에 의해 팔십일 년 시월 십삼일 다시 불법화된 소련 시대와 폴란드 공산정권과는 노조 합법화와 자유총선 실시 합의를 이끌어냈고, 이에 따라 천구백구십 년 시월 십오일에 폴란드 처음으로 자유선거가 실시되어 바웬사가 대통령으로 당선됨으로써 공산정권이 사라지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러한 폴란드 민주화는 거룩한 동맹 공작으로 동유럽의 도미노 현상을 일으켜 헝가리의 공산정권 붕괴, 베를린 장벽 붕괴, 체코슬로바키아 벨벳 혁명을 위한 공산정권 붕괴, 루마니아의 민주화 혁명, 불가리아의 공산당 일당 독재 포기 등 동유럽 전역으로 확산되어 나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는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개혁개방 정책을 추진했지만 미국과 경쟁에서 체제 한계로 힘이 붙인 미하일 고르바쵸프 소련 공산당 서기장이 소련 해체라는 결단을 내림으로써 냉전시대에 종식하는 국제정치의 판이 바꿔지는 역사의 대변혁을 가져왔습니다. 이로써 성모님의 둘째 메시지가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동맹에 의한 소련 붕괴 과정에서 교황 암살 시도라는 성모님의 세 번째 메시지가 실현되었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세 번째 메시지로 십자가 앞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교황을 일단은 군인들이 나타나 교황을 암살하는 환시를 세 목동들에게 보여주셨는데, 이 계시대로 실제 소련에 의한 교황 암살 시도가 일어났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삼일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이 로마 성 베드로 광장에서 터키인 아가자에 의해서 피격됨으로써 실현되었던 것입니다.
교황이 피격되자 범인은 현장에서 체포되었고 교황은 즉시 병원에 이송되어 여섯 시간에 걸친 대수술 끝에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교황 암살 시도에 대해서 이천육 년 삼월 이탈리아 의회조사위원회가 장기간에 걸친 조사 끝에 브레즈네프 소련 공산당 서기의 지시를 받은 소련 군 정보총국의 소행이라는 보고서를 발표함으로써 암살 음모 전모가 밝혀졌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요한바오로 이 세 교황이 폴란드 공산권 최초 자유노조 연대를 제재함에 따라 동유럽에서 민주화 운동이 확산되어가자 위협을 느낀 브레즈네프가 군사정보총국에 암살을 지시했고, 명령을 받은 군사정보총국은 극단적인 이슬람 신자이자 살인청부업자인 아그자를 고용하여 암살을 시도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후에 고르바초프도 인정했습니다. 한편 요한바오로 이 세 교황 암살 시도가 있기 한 달 반 전인 천구백팔십일 년 삼월 삼십일 레이건 미 대통령도 워싱턴 힐튼호텔에서 미국 노동자 단체 연합의 대표들과 오찬을 가지러 나오다가 정신 이상자인 존 힌클리의 총격을 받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레이건 대통령은 현장에서 즉시 조지 워싱턴 대학 병원으로 긴급 후송된 뒤 대수술 끝에 살아났습니다. 독실한 침례교 신자이자 철저한 반공주자인 레이건 대통령은 암살에서 살아나자 하나님께서 미국에 주신 사명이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 대전 종전 후 냉전이 시작되던 천구백사십 년 일월 비오 십이 세 교황께서 무신론으로 공산주의 등장에 대해서 경고한 문장 중에서 교회는 건전한 민주는 자연법과 자명한 진리라는 불변의 원리에 바탕을 두고 있음을 가르치며 이를 위협하는 다양한 형태의 마르크시스트적 사회주의와 무신론적 공산주의는 기독교 문명과 세계 평화의 적으로서 이를 결단코 반대하며 하느님께서는 이러한 고통을 받는 인류 운명을 미국의 손에 맡겼다라는 구절을 주요 연설 때마다 자주 인용했습니다. 이와 같이 암살에서 살아난 요한바오로 이 세 교황과 레이건 대통령은 소련 공산주의 제거에 대한 정신적인 견해와 비전을 더욱 공유하게 되었고, 악마가 우리 일을 방해한다고 해도 하느님께서 어떻게 개입하시는지 똑똑히 보여주셨다는 데 인식을 같이 하면서 거룩한 동맹이 더욱 강고해졌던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요한바오로 이 세 교황과 레이건 대통령의 암살에서 생존은 소련에게는 가장 나쁜 소식이 되었고 결국은 소련의 붕괴라는 결과를 가져왔던 것입니다. 오늘은 성모님께서 주신 둘째 메시지 마지막 부분은 소련의 붕괴와 셋째 메시지는 교황 암살 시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모님 메시지와 이십일 세기 국제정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